어, 그 얘기 좀 해달라고요? 어. 예전에 제가 쓰는 전술 중에 명예욕이 센 장수들을 어떻게, 어, 이게 얘네들을 갖다가 올, 올가내는 저기 그 하는 게 있어요. 어, 의외로 쉬워요. 어떻게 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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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명예욕이 센 애들은 어떻게 자기 명성을 갖다가 지켜내는 게 굉장히 세요. 이게. 내 명성이 어떻게 똥물에 튀는 거를 참을 수, 참지를 못해. <laughs> 자, 이게 몇 개의 사례를 들게요. 제가 이번에 경, 그 주유였나? 그 저기 오나라 장수가 주유였나 누구였나? 어, 그죠? 주유가 맞나? 하여튼 그 저기 장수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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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군 요 양반이 어떻게 명예욕이 굉장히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어떻게 이 명예에 금이 가는 행동을 절대 하지 않아, 이 양반. 그래서 어떻게 어, 그 당시에 제가 어떻게 제갈공명한테 이렇게, 이렇게 텔레파시를 했어요. 근데 두 같이 도를 닦았기 때문에 텔레파시가 그 당시에 통하는 상태였어요. 저하고 제갈공명하고. 그래서 주유가 이 양반만 주유를 갖다가 꺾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어 제가 묘책을 하나 마련해요. 이제 제가 그걸 잘해요. 명예욕이 센 적군의 장수들 어떻게 올가매는 그 저기 그걸 제가 잘하거든. 그럼 어떻게 그 명예를 갖다가 어떻게 스크래치를 내는 작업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스크래치를 내면 어떻게 해요? 굉장히 비이성적으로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어, 저기 전략 전술을 짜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허점이 드러나게 되겠죠. 이제 그럼 그, 그때 그 허점을 파고 들어가요. 어. 그럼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냐? 주유가 어떻게 해요? 자기 명예욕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같이 장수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칼싸움도 하자면 주유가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이게 어, 이게 자, 당해내, 다, 다 당해내지 못해 이게. 그래 나중에 이게 제가 뭘 내보내냐면 주유 쪽 진영으로 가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주유 쪽에 이게 성벽에 있어. 그럼 주유 위에 있으면 주유를 갖다가 이게 성벽 성 밖으로 끄집어내기 위해서 이게 사서에는 없을 거야. 성 밖으로 끄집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주유를 열받게 하는 전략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 각 보면 저기 그 욕 잘하는 애들이 있어. <laughs> 진영에 자, 어느 저기 군대 가, 가면 진영에 가면 어때? 욕 잘하고 어떻게 해요? 욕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욕 잘하는 애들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자, 앞 진영에 대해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주, 주유가 들리게끔 큰 소리를 어떻게 주유를 욕을 하게 하는 거야. 자, 이게 전쟁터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어, 어, 근데 이게 이, 이 유치, 진짜 유치한 전술이죠. 이 유치한 전술이 어떻게 해요? 걸려드는 저기 장군들이, 장수들이 있어요. 명예욕이 센 애들이 거기에 걸려들어요. <laughs> 자, 그 나중에 주유가 거기에 딱 걸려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나중에 대판 깨지죠. 아마 죽던가. 아마 거기에 끌려들어가지고 성 밖으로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저기 기마병 이제 병사 끌고 나왔다가 어떻게 해요? 매복에 걸려서 나중에 주유가 그렇게 해서 죽는, 죽는가? 하여튼 그런 걸로 알고 있어. 잘 기억은 안 돼. 된통 당해. 자, 그걸 제가 어떻게 그때 시, 제갈공명한테 시켜요.
제갈공명한테 어떻게 해요? 주유는 명예욕이 세기 때문에 명예욕을 건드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비이성적으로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비이성적인 작전을 하게끔 유도를 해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 명예욕을 스케치를 해라. 그래서 제가 내 텔레파시로 이렇게 제갈공명한테 이렇게 보내주고, 그럼 제갈공명이 그 당시에 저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제 뒤에 이제 그 참모진들이 많아서 이렇게 도 닦는 양반 주지. <laughs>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그걸 제가 그건 고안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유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제 쟤를 갖다 어떻게 욕 잘하는 애들을 갖다 보내가지고 주 욕을 갖다가 대판해줘라. 그러니까 주유 욕을 갖다가 해요. 어, 그러면 어떻게 주유 욕을 갖다가 이제 이런 욕도 하고 저런 욕도 하고 어떻게 해요? 근데 이게 욕을 하다 보면 욕의 끝판 욕이 뭐냐면 어떻게 어떻게 어 부모 욕하는 게 제일 끝판. <laughs> 저 옛날 초등학생 우리 초등학교 때 다 갔다면 욕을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제일 끝판 욕이 뭐냐? 부모를 갖다가 욕하는 게 제일 끝판 욕이에요. 자, 어떻게 해요? 주유의 어떻게 부모 욕을 <laughs> 자, 자, 유치하죠. 자, 유, 이 유치한 전, 전술에 걸려들어요, 주유가 진짜로. <laughs> 그 당시에 어떻게 되냐면, 야, 주유야, 너, 저, 주유, 니네, 그 당시에, 이거 제가 시켜요. 이게, 이게, 이게 기록은 안 남아있어요. 자, 어떻게 이겼냐면, 처음에 주유의 욕을 하니까 주유가 이제 화를 피우는데, 이게 얘네가 동요를 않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야, 부모 저기, 야, 제가 보면 부모 욕, 부모를 욕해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저기, 예를 들면, 저기, 그 당시에 불화권에 보면, 이제 어떻게 해요? 어, 야, 저기, 주유 니네 엄마, 이게, 이게, 주유 니네 엄마하고 니네 집 개하고 이렇게 어떻게 붙어가지고 태어, 저기 붙어 먹어서 태어난 게 너라며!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진짜 욕을 하라고 내가 시켜. <laughs> 그러면 이제 그걸 갖다 제갈공명이 그 욕 잘하는 애들한테 화통이 이게 목소리 크고 욕 잘하는 애들 있어. 그러면 얘네들 가가지고 주유한테 하니까 처음엔 주유가 열은 받아, 지 욕을 하니까. 근데 안 넘어와 얘가. 얘, 얘, 얘가 이제 넘어와야 가지고 성, 성 밖으로 끌어내야 하는데 애가 성 밖으로 안 나와. 열은 받았는데 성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주유 얘를 갖다 어떻게 하냐면 나중에 저 이게 뭐 엄마 욕을 하라. 그래 내가 시켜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떤 욕이냐, 야 니네 엄마하고 어 저기 니네 집 그 저기 똥개하고 이게 붙어 먹어가지고 태어난 게 너라며 하면서 <laughs> 매일마다 저기 니네 엄마가 저기 <laughs> 어 이거 쇼킹하죠. <laughs> 어 이게 이게 팩트예요. 그 당시에 내가 시켰어 그거를. 주유를 갖다가 성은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시켰어 이게. <laughs> <laughs> 아마 이게 비슷한 내용의 삼국지 소설에 나올 거예요. 어, 주유, 막 주유를 욕하니까 주유가 열받아가지고 막, 자, 그 당시에 어떻게 성 밖으로 끌어냈어요, 이제. 처음에 주유 욕만 하니까 얘가 여름 봤는데 어떻게, 아, 이게, 아, 이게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이제 얘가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 있는 장, 저기 휘하 부하들이 저기 장군, 장군애를 갖다가 지금 저기 지금 성 밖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쟤네들이 지금 이게 지금 잡당하는 거니까 거기에 좀 저기 이게 저기 이게 너무 심려하지 마시옵소서 이제 하니까 알고 있느니라. 이제 주유가 그 당시에 나도 알고 있느니라. 쟤들이 날 갖다가 지금 어 저기 성 밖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지금 나를 잡당하고 저기 이제 욕 욕직질하는 거 다. 근데 근데 여름 받지 않느냐. <laughs> 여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성 밖으로는 안 나가. 그러니까 안 나오니까 이제 나중에 <laughs> 성 밖으로 그 이제 주유를 끌어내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야 부모 이제 제가 보내는데 야 부모 욕을 하라고 이제 텔레파시를 보내. 그래서 구체적으로 욕을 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아까 말했지만 어떻게 해요? 야 너희 집 너희 집 뭐 너 너 너 너희 집 엄마가 소문을 듣자 하니 너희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낭봉꾼이라서 너희 엄마하고는 어떻게 네 너희 엄마는 못생겨서 너희 집 너희 집 너희 엄마하고는 어떻게 잠자리를 안, 안, 안 해가지고 애가 안 나가지고 너희 엄마가 나중에 하도 저기 그 저기 어 저기 그 저기 쉽게 말하면 빠구리를 하고 싶어서 집에서 키우는 똥개하고 어떻게 어 저 빠구리를 쳤는데 그리고 그 니네 저기 집에서 키우는 똥개하고 수컷 똥개하고 빠구리를 쳐가지고 태어난 게 주유 너더라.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해라고 내가 이제 저기 <laughs> 그렇게 하라고. 그, 그, 그러면 제가 동요를 할 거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저기 그 제갈공명이 이제 욕 잘하는 이제 욕부대 애들한테 이제 그걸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욕부대 애들 어 저기 제갈공명 그거는 좀 너무 심하지 않냐고 욕이. 그리고 명색이 오나라의 최고 총 사령관 주유인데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나중에 저희 만나면 주유한테 만나면 저희는 이게 뭐, 뭐, 목이 달아가는 정도 아니라 저희 집 가, 이게 집안이 다 멸문지화 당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 그러지 마. 아, 괜찮으냐. 그럼 너희 이거 욕하고 성공하면 너희는 저기 저기 후방으로 빠지거라. <laughs> 저게 그리고 어떻게 얼굴에다가 못 알아보게끔 이게 이게 저기 뭐 이렇게 색깔 같은 거 쳐가지고 그럼 누군지 너 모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리고 너희들 신분은 내가 이게, 이게 감춰져서 너희들 이거 성공하면 너희는 바로 후방으로 빠질 거라. 그러니까 그냥 얘들 알겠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laughs> 얘들 한 세 명이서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연극을 하는 거야 그 당시에. <laughs> <laughs> 그 당시 이제 주유를 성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이제 연극을 하는 거야. 그 당시에 이게, 이게 세 명이 이제 연극을 하는 거예요. 세 명이 이제, 이제 맨날 주유 욕을 하고 이제 주유 씨프랄놈 새끼 프라리 뭐 너는 세 개라면서 이제 <laughs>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이제 이제 쉽게 말하면 연극을 하는 거야. 그 연극을 하는 게 뭐냐, 이제 한 명은 이제 한 명은 이제 주유 주유의 역할을 하고, 아, 주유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한 명은 주유 이제 여장을 하고 주유 엄마의 역할을 하고, 한 명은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그 개 역할을 한 거야, 이제. <laughs> 뭔가 진짜 똥개 멍멍이 개, 사람이 멍멍이 개처럼 이렇게 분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연극을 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하지? 창극을 벌이는 거야. 이제 이게 어떻게 이제 저기 청나라 이제 청나라 군대가 어떻게 이제 저기 오나라 이제 성 앞으로 왔어. 이제 이 성을 탈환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거기 오나라 성을 지키기 위해서 주유가 그걸 딱 지키고 있어. 그러니까 얘네 얘를 성으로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그 당시에 연극을 지어 이제 그 창극이라고죠. 창극을 하는 거야 이제. 이제 그 창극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저기 자 이렇게 볼까? <laughs> 이게 재미 <laughs> 자 이게 재밌게 했으니까 어, 하나 둘. 어. 나 이게 삼국지에 원래 이게, 이게 진짜 돼. 이게 근데 이게 안 나와 이 내용이. 자, 그 내용을 이제 팩트로 갈게요. 이제. 이제 이게 아무리 주위에 욕을 해도 얘네 얘가 안 나오는 거야 성 밖으로. 그래서 어떻게? 이제, 이제 제가 시킨 대로 그걸 이제 연극을 하는 거야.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연극을 하는 거야. 연극을 어떻게 하냐, 이제 세, 욕 잘하는 애들 세 명이 연극을 하는 거야. 분장을 하는 거야. 얘는 어떻게 해요? 주유 아빠. 얘는 누구예요? 어, 얘가 주유 엄마. 하얀색이 주유 엄마. 그리고 얘가 뭐예요? 어, 그 주유 집안에 어떻게 어, 똥개, 수컷 똥개. <laughs> 진짜 똥개, 사람 똥개가, 사람이 아니라 진짜 똥개, 똥개 이제 그 분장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주요 아버지가 아, 날마다 이제 저기, 저기 뭐냐, 술 처먹고 막 저기, 어, 저기 뭐냐, 그, 저기, 그, 그 기생집에서만 막 사는 것처럼 막 연극을 하는 거야. 그러면 옆에 이제 주변에 <laughs> 이제 그거 어떻게, 그러면 이게, 어, 저기, 자, 이쪽 진영이 지금 여기 보이는 진영이 어떻게 돼? 이 주위의 성 자리야, 성. 그러면 성 이게 쫙 있으면 그 성 위에 어떻게 해요? 그 이제 오나라 병사들이 다 지키고 있고 그걸 다 보고 있겠죠. 오나라 병사들이. <laughs> 자, 자, 오나라 병사들이 그 연극을 보고 있겠죠. 그리고 뒤쪽에서는 어떻게 돼요? 어, 청나라 병사들이 딱 멀리서 이제 그 광경을 보겠죠. 딱 거리가 화살이 화살이 안 날아 이제 저기 오나라에서 화살을 쏴도 화살이 안 날아 딱 그 거리에서 딱 그걸 하는 거야. 그럼 큰 소리로 이제 그걸 하는 거야. 이제 저기 다 들리게끔 이제.
<laughs> 자, 아, 그럼 걔네들은 바빠요. 그 소음을 해서 뭐 어떻게 하면 되죠? 자, 그, 이걸 갖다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맨날 며칠을 계속 똑같이 이걸 해. <laughs> 그럼 뭐, 이게 상대방 지, 이게 계속 걔네들도 그게 이게 한계가 있겠죠. 그 계속 그걸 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 내용이 즉슨은 어떻게 하냐? 자, 저, 주위의 아버지가 매일 남봉꾼처럼 술만 처먹고 기생집 가서 막 저기, 나, 어, 이제 기집질을 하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주위, 주위의 엄마한테는 어떻게 눈길을 안 내요. 그 주위 엄마는 분장을 추녀 중에 추녀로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아이고, 이제 이게 하면서, 아이고, 이제 이게 낭복꾼이, 이게 되게, 낭복꾼, 이제 저기 주위 아빠, 주위 아빠가, 왜 뭐지, 그지? 주위 아빠가 술 처먹고 하면서 딴 데서 막 빠, 저기, 저기, 기생집에서 이제 빠구리를 하고 다니는 그런, 그 연극을 해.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오니까 서방님 왜 제 저, 저 방에는 왜 안 드시옵니까? 하니까 자, 저, 저 주위 아빠가 이제 술 처먹어서 어, 야 이년아! <laughs> 그것도 이제 또 싸, 싸, 싸다기를 막 때리고 발로 때리면서 야 이년아! 네 얼굴을 보고 그 얘기를 해라! 너처럼 그렇게 못생긴데 누가 너하고 같은 방에서 이렇게 잠을 자고 싶겠느냐, 야 이년아! 너는 네 얼굴 못생긴 게 죄인이라면서 자, 막 저기 싸대기도 떼고 뭐 발로 막 연극을 하는 거야. 자, 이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자, 저, 저, 이제 이 모습을 보고 진짜 저기 우리 청나라 진영에서는 어떻게 이제 이 막 한방 웃음을 막 치는 그래. 일부러 막 크게 웃으라. 이제 이걸 보면 그러니까 막 웃음을 으아 하면서 청나라 이제 사병들까지 다 웃는 거야. 이제 굉장히 이제 재밌게 이제 연극을 하니까 그러니까 청나라 병사들이 으흐 웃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저 오나라 성벽을 짓고 있는 병, 저기 그쪽 병사들도 어떻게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이게. <laughs> 너무나 재밌는 거야. 이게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저, 저 우리 총사령관에 이게 주, 주유가 있으니까 무섭다가 어떻게 이제 이게 목이 땡땡 날아가니까 웃지는 못 가고 <laughs> 계속 입을 막으면 이렇게 웃는 걸 참는 거야. 이제 오나라 군사들도 그 당시에. <laughs> 그럼 그걸 갖다가 주유가 뭘까요? 주유도 알지. 이제 그 돌아다녔는데 그, 그 얘기가 이제 나중에 오나라 지역에서도 그 얘기가 퍼져가지고 이제 오나라 사병들끼리 이제 그게 퍼져가지고 막 이렇게 그거 가지고 이제 저기 좀 약간 어 이게 이게 놀이개 쪽 가고 하니까 나중에 이제 여입하는 내용인즉슨 이래. 근데 이게 다 이제 매일마다 다른 여자 이게 바람 피우고 기죽질만 하고 다니고 막 저기 술만 처먹고 하니까 <laughs> 이제 이게 이게 눈길 한 번 안 주는 거야. 이제 저기 부인한테, 어 이게 주유 엄마한테. 그러니까 야 이년아 네가 그러니까 왜 저의 저기 처소에는 왜 안 드시옵니까 서방님.
저기 우리 제 가문에 저기 아이 남자 아이를 낳아야 하는데 어떻게 저 혼자 아이를 만들 수 없지 않습니까? 하고 제발 저희 처소에 좀 들려주세요. 하고 이제 딱 이게 주유 엄마가 이제 막 간절하게 하니까 이제 주유 엄- 아버 이제 아버지가 갑자기 뭐죠 싸대기를 딱 때리며 야 이년아, 네 얼굴을 봐라. 네 얼굴이 죄인 죄인의 얼굴이라고. 네 얼굴 보고 어떻게 합방을 할 수 있겠냐 하면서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연극을 하는 거야. 그다음 야 이년아 네 하면서 그다음 발로도 뻑뻑 차는 거야. 술에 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유 엄- 엄마가 뭐 벌러덩 넘어진 거야. 벌러덩 다 흥흥흥 하면서 서방님 너무합니다. 야 이년아, 네 얼굴이 너무하다 하면서 다시 이제 기방이나 이제 기집질하러 이제 바람피러 이제 다 있는 거야. 걔가. 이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우리 저기 서방님의 저기 저거를 했는데 저기 어떻게 우리가 저기 우리 가문에 저기 남자 아이가 필요하고 가문을 위하는데 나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 가문의 죄이지 않습니까? 하면서 막 이렇게 흥흥흥흥 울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제 이게 이제 빠져 이제 이제 흥흥흥 울고 있어. 이 이걸 조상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갖다가 <laughs> 하면 그러니까 주위 엄마가 막 흥흥흥 울어. 그러더만 이를 이를 안타깝게 보던 이제 이제 개가 와가지고 명멍멍 하더만 하더만 이제 주인마님 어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내 매일만 독서 공방 하니까 흥흥 하니까 이제, 이제 약간 약간 천박하게 해. 독서 공방 하니까 남자가 저기 하니까 어검서 막 자, 뭐 이게 좀 약간 그 거기서 좀 약간 어떻게 해요? 혼자서 자위를 하는 것처럼 이제 연극을 해요. 이제 이제 그 이제 그거를 보니까 주유 주유가 열이 받죠. 이제 이제 저희 저희 개새끼 하면서 성문을 열어라 내가 나가겠다 하니까 이제 옆에 있던 이제 이 장수들이 아우 진짜 장군 참으시 없어서 이제 말리는 거야. 야 저거를 보고 어 나의 어머니를 저기 욕되게 하는데 저걸 보고 가만히 있으면 걔 어떻게 대장군이냐니까 적들의 저기 관계에 넘어가면 아니다 하면 이제 옆에 이제 장수들이 말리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안 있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또 하면서 이제 이게 막 저기 자위를 하는 것처럼까지 이제 하는 거야. 그래 혼자서 자위를 하면서 막 성욕을 달래는 걸 실질적으로 해요. 이제 그거 보여준. 자 그걸 갖다 오나라 이제 저기 저기 그 성벽 위에서 이제 그걸 다 갖다 군사들이 다 그걸 보고 있어. 진짜. <laughs> 그러니까 열이 받아 안 받아 이제 미쳐버리지 이제 아직 주유가. <laughs> 이거 팩트예요. 이거 내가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나중에 집에 있던 이제 누렁이가 있어. 똥개가 와가지고 이제 이, 이, 이제 옆에서 이제 저기 이제 해설을 이제 하는 사람 이제 이를 안타깝게 볼게 보던 집안의 똥개 수컷 누렁이가 <laughs> 자, 어떻게 마님한테 가더니 마님한테 마님, 제가 마님의 저기, 어, 마님을, 어, 마님을 외롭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마님을 <laughs> 달래드리겠습니다. 하니까 네가 어떻게 나를 달래드리느냐. 자, 그러면 앞, 저기, 그 저처럼 이렇게 어떻게 내 다리를 이렇게 저기 엎어져 계시옵소서 계세요. 하면 그럼 그 딱 엎어져도 그렇다. 그 뒤를 어떻게 그 집안 그 누렁이 똥개가 이제 어떻게 주위 엄마에 딱 올라타가지고 이제 막 하는 거야. 이제 개 개처럼 이제 이게 성 성관계를 하는 거야. 자, 그 성관계를 하는 거 갖다 어떻게 해요? 이제 그 모습을 본 뒤에 청나라 군사들 이제 제갈공명 시켜요. 이제 손짓을 딱 하면 어떻게 이제 깃발을 올리면 어떻게 해요? 깃발 딱 올리면 이제 한박 웃으면 아 하고 청나라 군사들이 이제 이제 주위 엄마하고 그 집안에 그 똥개도 어떻게 이제 이 하는 거야. 이제 어, 섹스를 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제 수간이죠. 수간을 하는 거야. 이제 수간을 하, 하는 거를 갖다가 막 그걸 <laughs> 하니까 어떻게 청나라 군사들한테 어떻게 이제 딱 깃발을 올리면 청나라 군사들은 사인을 받고 어떻게 한박 웃으면 으아하 주유는 개새끼 개자식이구나 하면서 막 한박 웃음을 막 지게 해. 그러니까 이 일을 보던 저기 오나라 쪽 그자 오나라 쪽 병사들도 그걸 보니까 재밌잖아. 그러니까 우, 이제 웃음이 나온 걸 억지로 참고 있는 거야. 자, 이걸 갖다가 주유도 이제 두는 또 그걸 보니까 이제 어, 머리에 이제 헤드가 돌아 안 돌아 이제 돌지. 이제 그렇게 하다가 내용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매일 밤마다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매일 밤마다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어 저기 밖에 나가서 바람 피우고 개집질하고 술 처먹고 <laughs> 개집질로 돌아다니고 주희 아버지는, 주희 엄마는 밤마다 어떻게 해요? 어 누랭이하고 몰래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이제 빠구리를 치, 치는 거야. <laughs> 자, 이걸 갖다 계속 이제, 이제 연극을 하는 거야. 자, 그러던 어느 날, 이제 해설위원이 그러던 어느 날 삼신 할머니께서도 <laughs> 삼신 할머니께서 어떻게 해요? 어, 주유, 주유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줘서 어느 날 어떻게 임신을 하여 배가 부르기가 시작하더이다. 해가지고 배가 부르면서 애, 이제 배가 나오더라. 근데 주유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어, 걔 누구 새끼 누군지 어떻게 상관없이 어떻게 걔도 어, 계집질만 하고 다니더라. 그 주유 엄마가 나중에 애가 태어났는데 그 애가 누구? <laughs> 자, 그 애가 누구예요? <laughs> 이제 그때 이제 인형을 만나 만들어요. 근데 인형을 <laughs> 만드는데 어떻게 해요? 이제 반은 반절은 개고 반절은 사람의 형상을 한 인형을 만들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이렇게 배가 부른 상태에서 이제 이제 산파가 와가지고 이제 이제 개는 빠지고 산파들이 와가지고 이제 저기 애가 나온대. 응애 응애 애가 나온대. 응 이제 애를 갖다가 딱 나오는데 애가 어떻게 해요? 사, 사, 반은 사람이고 반은 개야. <laughs> 이게 아버지가 누렁이잖아. <laughs> 누렁이야, 개야. 그러니까 애가 어떻게 해요? 반은 저기 그게 인형으로 만드는데 반은 사람이고 <laughs> 반은 이제 아주 개야. 이게 쉽게 말하면 얼굴은 어떻게 이게 주유의 얼굴하고 똑같이 했어요. 주유의 얼굴 똑같은 모양으로 이게 저기 이게 애기 얼굴로 해가지고 만들고 몸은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스핑크스처럼 비슷하게 어떻게 해요? 몸은 개의 몸이야. 개의 몸에 얼굴은 주유의 얼굴을 한 어떻게 아이가 딱 태어난 거야. 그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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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얘를 갖다가 이거 하면서 어 이게 저기 개, 개와 저기 주유는 어떻게 어 저기 주유의 아버지는 어떻게 어 지, 집에 있는 어떻게 어 누랭이다 <laughs> 하면서 또 개새끼다 하면서 그 인형 들고 하면서 주유가 태어났다 하면서 막 이게 저기 오나라 진영내면서 막 들면서 그 지금 인형을 막 집어 던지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그 모습을 보는 이제 주유가 어떻게 해요? 이제 이게 뚜껑이 열려버릴 거야. 그래서 막 야! 야, 다 비껴. 나 말리는 자는 여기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어, 군령으로 다 어떻게 해요? 참수를 해버리겠다 하니까 이제 장수들이 이제 말리지 뭐 이제 말리면 이제 그래. 그래가지고 어떻게 정군, 어, 정군 다 어떻게 해요? 진격을 준비하라 해가지고 진격을 이제 준비하는 거야. 그러면 제갈공명이 넘어왔다. 이제 너, 넘어와 했다가 이제 군을 갖다 뒤로 물러요. 그래 군을 갖다가 이제 뒤로 싹 물르면서 어떻게 해요? 어, 뒤로 이제 물러요. 이제 뒤로 물르고 얘가 얘네들이 어떻게 이제 안에 이제 저기 성문을 열고 주유가 이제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laughs> 나오자마자 어떻게 해요? 어, 매복에 걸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거의 전멸 당해요. 그 나와가지고. 그, 그 당시에 성을 함락을 했나? 못했던 것 같아, 아마. 함락을 못했나? 그게 낙양성이었나? 어디 성이었나? 하여튼 어디 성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 형주성은 안, 형주성이었나? 이게 하여튼 형주성이 어떤 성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언제쯤 하죠? 저도 가물가물해서. 그래가지고 이 당시 이렇게 해가지고 주유가 그때 죽어요, 시족으로. 이게 삼국지에는 언제 죽는 건지 모르는데 그때 매복에 그때 여기에 걸려가지고 주유가 깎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전멸을 당해요. <laughs> 그때 그 나온 애들이. 어 그래야 그때 주유도 그때 죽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 저도 이게 가물가물해. 하도 자료가 많으니까. 어. 하여튼 그랬던 적이 있어. 오늘 명량하다가 옆으로 굉장히 많이 됐네. 하여튼 그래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laughs> 조금 할까요? 어, 이거 강의 분량이 거의 영, 지금 세 시간 가까이 찍은 것 같아요. 명량이 세 시간이 좀 안 되더라고요. 거의 그 정도 찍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아이고, 삭신이야라. 어, 배터리가 다 다른 것 같고.